음식이 주는 행복은 우리 삶의 많은 부분을 충족시켜주지만 치아 문제로 인해 그 행복을 제대로 느끼지 못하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다양한 원인으로 치아를 상실한 분들은 씹는 것도 힘들어할 뿐만 아니라 외모 변화로 인해 자신감도 점점 없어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일상 속에서의 불편함만이 아니라 전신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틀니를 해야 했는데 씻어서 끼다가 뺐다가 하고 불편하고요. 틀니를 끼도 밥 먹기가 힘들었어요.
가장 중요한 게 그 음식 먹는 거야. 식비를 못 하니까는. 그래서 몸도 한 10kg 빠졌어요.
내가 이렇게 이빨을 이렇게 반틀량 이렇게 하면 이 구역질 올라와서 못 씹는 거라. 내가 말을 해도 펄럭 내리는 거야. 그래 뚝뚝 소리가 나고.
오랜 시간 치아가 없는 상태가 지속되면 치아를 지탱해주는 뼈가 약해지고 이로 인해 염증이 발생해 다양한 질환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하지만 질환을 치료하고 싶어도 치료 기간이 길어 고민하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하루 만에 임플란트 치료가 끝나는 one day 디지털 풀 아치에 대한 모든 것을 2학년 양희경 원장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이가 빠지면 양쪽에 이를 갈아서 브릿지라는 걸 했는데, 그 브릿지를 하다 보니까 양쪽 이가 너무 상하는 거예요. 이를 갈아야 되니까. 그래서 나온 게 임플란트입니다. 임플란트는 양쪽 이를 손을 안 대고 바로 그냥 임플란트만 심으면 되니까, 이가 한 개가 빠졌을 때는 임플란트 하나만 심으면 되고, 보통 두 개가 빠졌을 때는 두 개를 심는데, 세 개가 빠졌을 때는 두 개를 심어서 브릿지를 연결하기도 하고 하는데, 문제는 이가 하나도 없을 때 그게 문제인데, 이가 하나도 없을 때는 임플란트를 심어서 부분 틀니처럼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임플란트를 바닥에 깔고 위에 얹어서 똑딱이 단추처럼 임플란트 틀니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어차피 꼈다 뺐다 하는 틀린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는 디지털 내비게이션 full arch라 해서 최소한의 개수의 임플란트를 심고 거기다 바로 고정성 보철을 올려줄 수 있는 디지털 내비게이션 full arch가 있어서 치아가 하나도 없는 환자들한테는 매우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디지털 내비게이션 full arch란 내비게이션 임플란트에 디지털 적용시킨 겁니다. 근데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란 뭐냐면, 임플란트를 심기 전에 미리 구강 스캐너와 CT 촬영으로 환자의 구강 상태를 컴퓨터에 입력시킵니다. 그리고 컴퓨터 상에서 임플란트를 시뮬레이션해서 심어보고 식립 가이드라는 것을 만드는데, 그 식립 가이드를 우리가 차를 운전할 때 길을 알려준 내비게이션처럼 임플란트 위치를 알려준다 해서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라고 합니다.
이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는 정확한 위치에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어서 임플란트의 수명이 길어지고, 그리고 절개를 하지 않기 때문에 치료기간도 많이 단축되고 심하지 않으면 당뇨나 고혈압 같은 전신질환이 있어도 시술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 내비게이션 임플란트 시스템을 전체 임플란트에 디지털로 적용시킨 것이 바로 디지털 내비게이션 full arch인 겁니다. 디지털 내비게이션 full arch는 4개에서 6개 정도 최소한 임플란트를 절개를 하지 않고 심고 동시에 틀니가 아닌 미리 만들어진 고정성 보철물을 장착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지금 틀니를 끼고 계시는 뿐만 아니라 치아를 빼고 전체 임플란트를 해야 하시는 분들에게도 임플란트 식립과 동시에 보철을 장착할 수 있는 매우 유용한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디지털 풀 아치는 자꾸 움직이고 떨어지는 틀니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그리고 임플란트 시술 당일 보철물 체결을 바로 원하시는 분들, 내 치아처럼 씹는 즐거움을 다시 느끼고 싶으신 분들, 임플란트 시술에 공포증이 있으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One day 디지털 내비게이션 full arch 시스템의 과정은 먼저 환자분께서 시술 전에 CT 구강 스캐너 촬영하기 위해 한번 내원하십니다. 이때 시간은 한 1, 20분 정도 소요되는데요. 이때 얻은 자료로 저희는 시술날 사용될 수술 가이드, 보철물을 미리 만들어 놓습니다. 시술 당일 환자분이 내원하시면 미리 만들어진 내비게이션 가이드를 이용하여 발치 후 바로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필요시 치조골 이식술도 함께 진행합니다. 그리고 임플란트 식립 후 미리 만들어진 보철물을 바로 장착해 드립니다. 경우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보통 두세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One day full arch 시스템 덕분에 시술 당일 바로 유동식의 식사도 가능하시고요. 디지털 설계 디자인으로 최소의 임플란트 개수로 씹는 힘은 최대 효과를 이끌어내어 기능적으로도 효율적이고 경제적 부담감도 덜어주어 최고의 가성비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웃는 얼굴로 병원을 들어서는 양옥자 씨는 5년 전 처음 병원을 찾은 이 병원의 단골 손님입니다. 오랫동안 임플란트 틀니를 하고 있던 옥자 씨는 내 치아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풀 아치 시스템을 듣고 바로 시술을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제일 불편한 것은 틀니를 해가지고 씻어서 끼다가 뺐다가 하고 불편하고요. 틀니를 끼도 밥 먹기가 힘들었어요.
처음에 딱 온게를 임플란트를 바로 임플란트를 해갖고 바로 끼워주시더라고요. 이제 밑에는 바로 끼워주시고 위에는 잇몸이 뼈가 없다고 이식 수술을 해갖고 임플란트를 조금 시에서 이제 나서갖고 그래갖고 바로 끼었어요. 그거 하고 나서 밥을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지금까지 아무 힘든 것이 없어요. 너무 잘해 주셔갖고.
옆에서 보니까는 이 덜그덕덜그덕 소리도 나고, 예. 그러면서 막 씹는 것도 너무 밥 드실 때 치아가 그러니까 너무 고통스러워 하시고, 그래서 엄마 그러면 임플란트를 하는 게 낫겠어. 엄마 차라리 빼고, 그렇게 제가 권해드렸죠. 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얼굴이 너무 좋아지셨네. <laughs> 식사하신 좀 어떻습니까?
잘 먹어요.
잘 드세요.
예, 모든 걸 다 잘 먹어요.
한번 볼게요, 입안을. 아, 해보세요.
해보실까요?
여기는 잇몸이 없어가지고 잇몸 모양을 낸 겁니다. 알고 계시죠? 그죠?
예.
예. 치석이 좀 끼었어요. 스케일링 좀 하고 갈게요. 근데 아주 양호하거든요, 지금.
예.
요 사이에 처음에 저희가 드렸던 그 워터피크라고 물로 청소하는 거 갖고 계시죠?
예.
그것도 쓰셔야 됩니다.
예, 오늘도 이거 갖고 와서 했어요.
아, 그래. 아, 저 화장실에서.
예.
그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양치질 가지고 오면 안 되거든요. 아, 좋습니다. 됐습니다. 어머니 앉으세요. 입 한번 헹구시고. 이 환자는 위에는 전체 틀니를 하고 계셨고 밑에는 치아 4개가 남아 있어서 부분 틀니를 하고 계셨는데 밑에는 임플란트를 심기가 충분해서 8개를 심고 전체 임플란트를 하기로 결정을 했고, 그때는 디지털 풀 아치가 없었습니다. 없어서 8개를 심고 전체 임플란트를 하기로 결정을 하셨고, 위에는 임플란트를 하기에는 뼈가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를 뼈 있는 자리를 2개를 찾아서 2개만 심어서 임플란트 틀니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위에는 2개만 임플란트를 심고 임플란트 틀니를 하고, 밑에는 임플란트를 충분히 심을 수 있으니까 8개를 심어서 전체 임플란트를 하기로 하고, 전체 임플란트를 하셔서 위에는 임플란트 틀니, 밑에는 전체 임플란트를 장착하신 상태였는데 밑에를 틀니를 안 하고 임플란트를 써보니까 너무 편하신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제 저한테 물어보시기를 위에도 이제 임플란트를 할 수 없느냐. 그래서 제가 이런 이런 과정을 거쳐서 할 수 있습니다. 하시겠습니까? 말씀을 드리니까, 아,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자기가 소원이 없겠다. 입천장에 틀니가 지나가지 않고 밥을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자기는 소원이었다. 그래서 그렇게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상악동에 뼈를 이식을 해서 뼈를 만들어 놓고, 원래 임플란트 틀니에 썼던 2개의 임플란트를 디지털 내비게이션 풀 아치에 같이 사용하기로 하고, 두 개 남아있는 임플란트에 걸쳐서 5개의 임플란트를 새로 심어서 이렇게 위에 전체 틀니가 아닌 디지털 내비게이션 full arch가 들어간 상태이고요. 얼마나 잘 쓰고 계신가, 그래서 오늘 체크하러 와주셨습니다.
디지털 내비게이션 full arch는 3D 스캐너와 3D CT를 활용해 환자의 구강 상태를 컴퓨터에 입력시키는데요. 이를 통해 심고자 하는 임플란트의 위치를 컴퓨터상에서 정확하게 시뮬레이션으로 식립해보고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임플란트 식립 가이드를 만듭니다.
첫째는 자기 치아랑 다르고, 왜냐하면 없어진 잇몸까지도 재현을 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치아랑은 이 사이즈라든지 모양이랑이 다르니까 일반적인 양치질로 칫솔을 하는 거하고는 조금 다르고, 치아와 잇몸 사이에 틈에 있는 음식 찌꺼기도 워터픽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거로 물로 씻어내고, 그리고 정기적 내원해서 우리가 한 번씩 또 풀어서 청소를 할 수도 있거든요. 풀어서 청소를 해드리고, 그렇게 하면은 충분히 오래 쓰실 수 있습니다.
제일 좋은 거예요. 총각김치, 깍두기 그런 걸 잘 먹고 모든 음식 여문 것도 다 먹어요. 너무 잘 먹은 게 너무 좋아요. 치아를 너무 잘해줘갖고. 더 이상 좋은 거 없어요. <laughs> 바라는 거는 제 죽을 때까지 이대로 잘 먹고 이대로 끝까지 갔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아서.
갑자기 빠지기 시작한 치아로 일상생활도 무척 힘들었다는 남호식 씨는 오늘 디지털 풀 아치 시술을 앞두고 있습니다. 최근 앞니까지 흔들려 이제는 먹는 것 자체가 너무 고통스럽다는 호식 씨. 그의 고민이 지친 얼굴에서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제 아는 지인이 임플란트를 했는데, 다른 데 가면 보통 한 3개월 해도 6개월 정도 걸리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보면 한 3개월 만에 그거 다 됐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 오게 됐습니다. 술하고 담배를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한 2, 3년 사이에 왕창 빠지더라고요. 결국에는 그 선생님께서 뭐 그거 해가지고 전체 그거 임플란트 해야 되겠다고 그래가지고 다 빼게 됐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그 음식 먹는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죽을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몸도 한 10kg 빠졌어요. 마음도 편하고요. 수술이 무난하게 잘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예. 저번에 하신 건 어떠세요? 괜찮지?
예, 예.
예. 앉아보세요. 제가 설명을 좀 다시 드릴게요.
밑에 임플란트를 다 하셨는데 오늘은 요 위에다가 6개를, 나머지 6개를 임플란트를 심고 하겠습니다.
네, 네.
저 밑에는 치아를 다 발치라고 했는데 위에는 지금 이 상태에서 임플란트를 할 겁니다.
네, 네.
네. 수술하기 전에 가이드라는 게 있는데 저번에도 해보셨지만 가이드를 넣고 임플란트를 수술할 거거든요.
네. 네, 네.
오늘 가이드 잘 맞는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수술하기 전에. 원래 요 상악은 약간 흔들리는 경향도 있는데 굉장히 잘 맞습니다. 위에 임플란트가 하나 있어가지고 엄청 잘 맞고 오늘 수술이 편안하게 아주 잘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아,
너무 걱정하지 말고 같이 수술합시다.
네.
예, 해보세요. 오늘 내원하신 남호신님은 상악 치아가 다 흔들려서 빠졌는데 원래는 이렇게까지 흔들리지 않았는데 바쁘고 하다 보니까 관리를 소홀히 하셨고, 처음 오셨을 때는 아래로 다 흔들리고 했는데 위에는 너무 흔들려서 거의 빠지기 직전이었고, 밑에는 그나마 몇 개는 살릴 수 있지만 풀 아치를 하려면 몇 개 살려서는 또 풀 아치가 하기 힘드니까 그냥 다 발치를 하고 내비게이션 풀 아치를 하는 게 훨씬 더 경제적일 수도 있고, 그래서 밑에 거는 미리 일주일 전에 다 발치를 하고 가짜이까지 다 넣어드린 상태입니다.
그렇게 기다리던 수술이 시작되려나 봅니다. 조금은 긴장된 표정이지만 담담히 수술을 준비하는 호식 씨. 오늘 수술 이후 먹고 싶은 것 마음껏 먹으며 행복해하는 호식 씨의 모습 기대해 봅니다.
이 환자는 아래로 이가 다 흔들리고 흔들려서 아래로 풀 아치를 해야 되는데, 디지털 내비게이션 풀 아치를 해야 되는데, 밑에는 이를 빼고 이미 임플란트를 심고 보철물을 연결해 놨고, 위에는 이가 빠져버렸어요. 저절로 빠져서 오늘은 이제 이를 빼는 과정은 없고 그냥 임플란트를 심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 이제 위에 임플란트를 6개를 심고 3D 프린터로 미리 만들어진 보철물을 장착해서 오늘부터는 아래로 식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쪽 벽면에 붙은 계획표들이 눈길을 끕니다. 모의 식립 작업을 거쳐 설계된 식립 플랜이기 때문에 환자의 구강 구조에 맞춘 수치와 각도로 식립을 진행하는데요. 디지털 내비게이션 가이드를 이용해 절개 없이 식립하고 미리 3D 프린터를 이용해 제작해놓은 보철물을 수술과 동시에 장착하게 됩니다. 디지털 내비게이션 풀 아치는 출혈과 붓기가 적어 회복도 빠르고 일상 복귀도 바로 가능하다고 하네요.
지금 수술에 이제 환자 사진 파노라마를 찍었는데 파노라마를 보니까 계획했던 대로 6개가 정말 똑바로 <laughs> 들어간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시간도 굉장히 빨리 끝나고 환자도 편하고 수술 아주 잘 됐습니다. 잘 됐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제 조금 있다가 그 보철물이 들어갈 건데 큰 주의사항은 없고 단지 식사하실 때 마구마구 씹지만 않고 그냥 살짝 유동식 드시고 하면은 크게 주의사항은 없고 단지 뭐 담배나 술 이런 거는 이제 당연히 안 해야 되는 거고 그냥 평상시처럼 행동하시면 생활하시면 됩니다.
수술이 끝나고 임시 보철물을 체결하고 있는데요. 잘 만들어진 맞춤형 지대주를 임플란트 뿌리에 나사로 연결하고 한 번 더 스캔해서 최종 디자인을 하고 디지털 장비로 다시 밀링 후 제작하게 됩니다. 최종 보철물이 완성되는 동안 임시 보철물을 사용하면서 적응 기간을 거치게 되는 거죠. 모든 과정이 끝나고 거울을 보는 호식 씨. 마음에 드는지 표정이 밝은 것 같은데요. 오늘은 맛보는 즐거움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음식 잘 먹는 거 그거밖에 없겠지. 몸무게가 벌써 10kg나 빠졌는데, 고기도 좀 먹고 싶고, 몸을 좀 이제는 좀 다스려야 되지.
지글지글 고기 굽는 냄새가 가득한 이곳은 고옥자 씨의 집입니다. 퇴근하고 바쁘게 밥을 차리고 있는데요. 2년 전까지만 해도 잇몸이 너무 아파 제대로 식사도 못했다고 하는데요. 그때만 생각하면 가슴이 아픕니다.
큰 사이 작은 사이 다 이빨 해줬는데 뭐 얼마 못 쓰고 다 안 되는 거라. 뭐 고기도 다 못 먹어서 아파갖고 부산시내 다 다니고 돈도 한 몇천만 들어갔습니다. 아, 이제 친구분이 그 이빨 잘한다고 안내하더라고. 그래서 갔지. 그 옛날에는 이빨 이렇게 빼면은 이게 몇 개월 걸리거든, 심으려면. 근데 빼가 바로 딱 해주는 거라. 그렇게 바로 해갖고 바로 밥 먹었어.
급하게 식사를 마친 옥자 씨가 워터픽을 이용해 치아 관리를 합니다. 수술 후 선생님과의 약속을 잘 지키고 있는데요. 그녀의 노력 덕분에 오랫동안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머니 지금 가방 메고 어디 가시려고요?
치과 오늘 그거 내가 이빨 그 치료 검진 받으러 가거든. 이빨을 하고 난 뒤 관리를 철저하게 해주시는 거라. 이거는 이제 평생 책임지고 해주는 거라. 그런 게 너무 좋아. 어.
수술 후 정기 검진을 위해 병원을 찾은 옥자 씨. 진료를 받기 전 현재 치아 상태를 알아보기 위해 CT 촬영이 진행됩니다. 수술 후 열심히 관리하는 옥자 씨니 치아 건강 걱정할 필요 없겠죠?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 예.
잘 지내셨어요?
예, 원장님 잘 있었죠.
<laughs> 예.
덕분에 잘 있었어요. <laughs>
식사하시는데 뭐 불편하거나 아픈 데는 없으셨고요?
아, 그런 거 없습니다.
요즘 좀 잘 드세요?
예, 다 먹어, 이제.
입안에 또 상태가 괜찮은지 한번 확인할게요.
예, 예.
네. 아, 시원해. 그래도 옛날보다 구강세정기 쓰시죠? 물 나오는 거.
응.
훨씬 잇몸이 많이 건강해졌거든요. 어머니가 이렇게 관리를 하셔도 그래도 또 약간 끼어 있는 데가 있거든요. 그런 데는 우리가 또 오시면 청소를 또 해서 관리를 하도록 해드릴게요.
아, 죄송해요. 물 좀 들어갑니다.
이 환자분은 74세 여자분이신데 타 의원에서 임플란트 틀니를 사용하고 계셨어요. 한 6, 7년 전에 하셔서 너무 잘 사용하셨답니다. 근데 최근에 갑자기 틀니가 헐거워지고 잇몸도 아프고 염증이 생기기 시작하더니 임플란트 식립한 부위조차도 이제 아파가지고 도저히 식사를 할 수 없다고 해서 내원을 하셨거든요. 근데 실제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다른 병원에 가서 상담도 많이 받으셨습니다. 그러면 임플란트를 추가로 몇 개 더 식립해서 틀니를 벗어날 수 있다고 얘기는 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아무는 동안 한 최소 6에서 한 12개월 정도 또 틀니를 사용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계속 주저주저 하다가 지인의 소개로 저희 병원에서는 임플란트 식립하는 날 바로 보철물을 당일날 바로 체결해 준다는 얘기를 듣고 오셔서 풀 아치 시스템을 진행하게 된 경우입니다.
틀니는 편리하게 사용하기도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헐거워지는 불편함으로 힘들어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관리가 소홀하면 다른 구강질환을 일으킬 수도 있다고 합니다.
디지털 풀 아치는 임플란트와 보철물이 한 덩어리로 고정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치 자연치아처럼 씹을 수가 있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틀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끼웠다 뺐다, 임플란트 드릴도 끼웠다 뺐다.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너무 편하게 잘 사용하시지만 시간이 지나다 보면 잇몸이 계속 아픕니다. 그리고 입천장을 너무 많이 덮고 있으니까 음식 맛도 느끼기가 힘드시고 유지, 관리하는데 되게 번거롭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시간이 지나면 잇몸이 소실이 돼서 계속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풀 아치 이제 보철 같은 경우에는 임플란트와 크라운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 치아처럼 씹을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환자분도 통증도 줄고 회복 시간도 앞당겨서 일상생활로 돌아가는데 굉장히 유익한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병원에 이제 내원한 당시에는 노란색의 임플란트 식립된 자리가 보이는데 여기가 하나 빠진 상태로 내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임플란트도 치조골이 많이 흡수돼서 염증 소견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 환자분은 오른쪽에 두 개의 기존에 식립되어진 임플란트를 활용해서 추가로 6개만 임플란트를 식립해서 완성된 상태고요. 수술한 날 당일 바로 보철물을 장착해서 내 치아처럼 편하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바람 완전 이빨 안 아프고 잘 먹고 잘 이게 바람이지. 이제 다 먹을 수 있으니까 뭐든지. 관리 잘해가지고 <laughs> 오래오래 살게요. <laughs>
아무리 좋은 물건이라 하더라도 잘 관리하지 못하면 그 가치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치아도 마찬가지인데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치아보다 더 좋은 것은 없습니다. 그렇기에 타고난 자신의 치아를 잘 유지 관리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프기 전에 정기적, 주기적 검진과 관리를 위해 치과에 자주 내원하는 것이 제일 편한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보철, 임플란트 등 많은 치료를 받으신 분들은 잘 치료된 상태로 오래 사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잘 유지 관리하여 자신 있는 미소로 자신 있는 삶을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IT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디지털이라는 옷을 입은 치과의 진료가 훨씬 수월해지고 또 정확해지고 있습니다. 건강한 치아가 오복 중에 하나라는 말이 있습니다. 디지털 내비게이션 풀 아치로 다섯 번째의 복을 찾으시어 마음껏 드시고 자신 있게 웃으시며 건강한 생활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임플란트도 오래오래 사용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꼼꼼한 양치질은 물론 정기적인 검진은 필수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균 수명은 점점 늘어나고 건강한 몸으로 장수하기 위해 건강관리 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치아 건강을 위한 관리도 신경 쓰시는 건 어떨까요? 방치하지 말고 좀 더 관심을 가져 자신 있는 미소, 행복한 삶 누리시길 바랍니다.